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한번 자기소개 좀 부탁드릴게요.
네, 안녕하세요. 삼성 라이온즈 야구선수 구자욱입니다. 네, 일단 뭐 코로나십구인데도 불구하고 많은 응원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린 것 같고 잘 시즌을 마무리했으면 좋겠습니다.
이번 시즌 열일한 구자욱 선수를 위한 선물이 있는데요. 한번 좀 보실까요?
성수수제화 디자인 공모전 선정자 분들께서 주신 선물입니다. 네, 전부 다 네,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. 생각했던 것보다 너무 네, 마음에 들어서 너무 마음에 들어서 네, 놀랐어요. 네, 그런 것 같아요. 그래서 야구에도 좀 어울리는 그런 신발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
어, 평소에 일상의 스타일이 어떤지 좀 궁금합니다.
아, 개인적으로.
네, 개인적으로.
네, 그냥 저는 좀 무난한 걸 되게 좋아해요. 깔끔하고 네, 가장 기본적인 걸 제일 좋아하는 것 같고 좀 튀지 않는 걸 좋아하는 것 같아요.
음, 그거에 맞게 신발이 나온 것 같나요?
네, 아주 딱 네, 깔끔하게 신을 수 있는 네, 신발인 것 같아요. 아무래도 저는 야구 하다 보니까 뭐 약간 이런 부분이나 네, 뭐 여기 이런 부분이 제일 네, 그런 것 같고 네, 딱 야구 공을 좀 연상하게 하는 네, 그런 게 아닌가 생각하고 있습니다.
네. 네. 어, 그리고 또 하나가 더 있는데 혹시 아시겠어요?
여기 사자?
아, <laughs> 맞아요.
네, 그라운드를 넘어 일상을 주도하는 스타 플레이어 구자욱의 룩북을 지금부터 보실까요?
네 개의 신발 모두 보셨는데요. 그 그래서 혹시 마음에 드는 신발 하나를 픽 부탁드립니다.
음, 네, 저, 이게 제일 네.
한번 신어보실까요? 혹시 어떤 부분 때문에 그 신발을 고르셨는지 알 수 있을까요?
네, 일단 되게 편해 보였고, 네, 그리고 제일 깔끔한 것 같아요. 그래서 네, 픽하게 된 것 같아요. 네, 야구 선수뿐만 아니라 모든 스포츠 분야에 있는 선수분들은 발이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요. 자기 발에 딱 맞는 특별한 신발과 이렇게 편하게 신을 수 있는 수제화를 선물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 성수수제화 창작자 여러분, 화이팅!